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clears throat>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성모님, 오늘도 저희들과 함께 해주시고 저희들을 잘 성령께로 잘 인도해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참매 예수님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clears throat> 세 번째 기초인 성령 하느님의 성심에서 제 5장 인장처럼 나를 당신의 가슴에 지니셔요. 참, 얼마나 정말 <laughs> 열렬한 표현이신지 모르겠습니다. 이 아가서의 8장 6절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인장처럼 나를 당신의 가슴에 지니셔요. 그러니까 성모님 마음 안에서는 성령께서 이렇게 불이 탔습니다. 성령께서 마음대로 성모님 안에서 활동할 수 있었어요. 이렇게 서로 열렬히 서로 사랑하면서 이 하느님의 구원 사업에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명령을 주셨다고 에우데스 성인은 이야기했습니다. 어떤 말씀이에요? 인장처럼 나를 당신의 가슴에, 인장처럼 나를 당신의 팔에 지니셔요. 이때 당신의 가슴 뭐예요? 그 인장처럼은 누구를 이렇게 지니시라는 겁니까? 바로 예수님을 이렇게 지니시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우리들의 그 내적 외적 삶의 모습으로서 내외적으로 예수님에게 아주 큰, 이렇게 할 때 큰 감동을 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죽음처럼 강하고 정열은 저승처럼 억센 것, 이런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는 나에게 당신의 사랑을 돌리면 그것은 나에게 가장 잔인한 죽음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사랑은 죽음처럼 강하고, 그러니까 나에게 대한 그 사랑을 뗄 때 나는 죽음보다도 더 힘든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나를 사랑하시기에 당신은 죄와 당신 자신과 세상과 모든 사물에 죽고 오로지 내 안에서 나를 위해서만 살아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신다고 그랬습니다.
평생 동정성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로지 하느님만을 바라보는 그 마음입니다. 그래서 오로지 예수님 인장처럼 우리들의 가슴에 지니고 다니시라고, 우리 팔에 지니고 다니시라고 이렇게 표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로지 예수님 안에서 우리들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clears throat> 너를 향한 무한한 사랑 때문에 지옥에서라도 너를 구하는 데 필요한 것이 있었다면 아무리 큰 고통이라도 나는 감내했을 것이다. 예, 성모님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또한 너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 마음을 상해주는 것보다 오히려 지옥의 고통을 참아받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예, 그러면서 이것은 신앙 깊은 모든 영혼들에게 주시는 성자 그리스도의 명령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만큼 우리들에 대한 무한한 사랑 때문에 지옥에서 우리를 구할 수만 있다면 아무리 큰 고통이라도 다시 그 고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고 이렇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나 복되신 동정 마리아를 제외하면 사실은 그것을 완전히 간직한 적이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이만큼 가슴에 지니고 팔에 지니고 다닌 사람이 성모님 외에 누가 있습니까? 아무리 성인 성인들이라고 하지만. 예. 그래서 성모님은 이 아들 예수님을 인장처럼 옆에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인장처럼 당신의 가슴에, 인장처럼 당신의 팔에 오로지 이 아들 예수를 위해서 살으신 것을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모님이 성자 이 명령을 어떻게 지켰는지 아십니까? 이렇게 물으십니다. 우리 구세주께서 성모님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보자. 네. 모든 그리스도인에게서 이렇게 말씀하신다고 에우데 성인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우리 모두에게 인장처럼 나를 당신의 가슴 속에, 너희 가슴 속에, 인장처럼 나를 너희 팔에 지니고 다녀라 하시는 <laughs> 말씀과 같은 것이겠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예수님 이렇게 이야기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항상 마음에 품고 살면 이 세상에 그 누구보다도 행복한 사람이 될걸요. 너무나 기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리고 예수님이 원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얼마나 보람있고 정말 아름다운 삶을, 멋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근데 그러나 그분은 성모님에게 이렇게 말했다 그래요. 나를, 나 자신을 그대의 가슴에, 그리고 그대의 팔에 인장처럼 넣고 다니셔요. 나는 하느님 아버지의 완전한 모상이며 같은 본성을 지녔기에 그대의 성심에, 그러니까 성모님의 성심에 살아있는 내 모습을 지니셔요. 그 성심으로 내 생명이 살게 하세요. 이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모님에게 나를 지니고 다니시라고.
나의 살아있는 모습을 간직하시고 그러면서 내 생명이 당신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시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대의 성심이 나의 생각으로 가득하고 나를 위한 사랑과 자비로 불타며 모든 득행으로 가득한 나의 정신으로 인해서 활기를 띠게 하세요. 예수님이 지금 성모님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죠? 그래서 나를 그대의 팔에 인장처럼 지니셔. 그러면 그대의 외적인 인간은 나의 외적인 모습과 닮은 꼴이 되는 것입니다. 즉 그대의 소박함이나 겸손하심, 온유함, 상냥함이 나의 모든 감각이 되고 나의 모든 외적 태도를 장식하는 거룩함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복되신 동정 마리아는 이 모든 것을 가장 뛰어나게 그리고 헤아릴 수 없는 사랑으로 완수를 하셨죠. 예수님이 성모님에게 정말 그렇게 원하시는 말씀을 조금 전에 에우데 성인 그렇게 표현했는데, 성모님은 정말 이 에우데 성인의 표현 이상으로 너무나 예수님을 그렇게 사랑했습니다. 헤아릴 수 없는 사랑으로 그런 것을 완수하셨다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사랑은 죽음처럼 강한 것. 성모님의 예수님에 대한 사랑은 <laughs> 죽음보다 더 강한 거예요. 죽음처럼 강한 것이라고 했는데 그보다 더 강하다고 할 수 있으며 전능하신 그분이 직접 죽음을 이기셨기 때문에 또 더 그런 거죠. 그래서 영원하신 분을 죽음의 한계를 넘어서신 이 예수님을 죽음에 이르게 한 원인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이, 이 죽음을 넘어서신 분, 영원하신 분이 이 세상에 오셔갖고 죽음을 받아들이신 것은 왜 그랬습니까? 우리 때문에, 우리를 살리려고. 예수님 십자가에서 충분히 내려오실 수도 있지만 내려올 수가 없었다 그랬어요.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려올 수가 없었대요. 왜 그런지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예수님 십자가에서 내려오시면 어떻게 돼요? 우리를 구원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그 십자가에 의해서 고통스럽고 온갖 비아냥이나 모욕과 천대를 받더라도 그때 율법학자들은 사람 지나가면서 뭐라 그래요? 다른 사람 살린다 하시면 너나 좀 살려보라고. 너 십자가에 한번 내려보라. 그럼 우리 믿어주겠다고. 이렇게까지 하셨는데도 예수님은 내려올 수가 없었어요. 왜냐? 내려오시면 그 비아냥거리는 그 사람까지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데 구원하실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십자가에서 우리들의 사랑 때문에 당신 가슴이 아무리 터져도 온몸이 다 찢겨나가도 내려올 수가 없었던 그런 사랑, 이런 사랑이죠. 하나님 우리들에 대한 사랑이 그런 사랑이신 것 같습니다. 네. 어머니가 자녀를 사랑하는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보다도 수만 배, 수십 배 더, 수십억 배 더 큰 사랑을 우리가 하신다는 것을 예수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랑이 그분으로 영원하신 분으로 죽음을 넘어서신 분을 죽음에 이르게 한 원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영광스러운 동정 마리아의 성심은 그분의 통치권을 벗어나는 것은 어떤 것도 행하기보다는 오히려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고통과 죽음을 당하는 것을 더 원했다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그분이 원하시지 않는 것이나 그분의 통치권을 벗어나는 일은 나기보다는 차라리 고통과 죽음을 당하는 것을 더 택하겠다고 이렇게 원하실 만큼 사랑이 가득하셨다고 이렇게 에우데스는 표현. 그래서 정열은 저승처럼 없앤 것 그렇게 표현하셨습니다. 너무 아주 우리 아가새에 얼마나 열렬한 표현이 있으신지 몰라요. 우리 구세주께서는 우리를 위한 무한한 사랑의 정결을 브리지타 성녀에게 계시하셨습니다. 이렇게 하셨어요. 나는 자비 그 자체이다. 예수님께서 지옥에 있는 수많은 영혼들을 구할 수만 있다면 그들이 겪는 죽음도 나는 완전한 자비심으로 기꺼이 견뎠을 것이다. 이렇게 브리지타 성녀에게 이야기하셨다. 나는 단 하나의 영혼을 구하기 위해서라도 모든 인류를 위해 내가 받았던 그 모든 수난과 죽음을 다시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고 이렇게 브리지타 성녀에게 말씀하셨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에 대한 예수님의 사랑은 끝이 없습니다. 어떻게 헤아릴 수가 없어요. 근데 예수님은 이렇게까지 우리 인류를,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우리를 어떻게 응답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생각해 보면 참 정말 우리가 얼마나 배은망덕한 삶을 살고 있는지, 우리가 조금만 고개를 이렇게 예수님께 돌려서 그분을 원하시는 대로 살다면 예수님 얼마나 기쁘시겠어요. 그죠? 근데 우리는 이것을 잘 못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얼마나 연약한 인간이고 유혹에 쉽게 넘어지고 제 본성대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근데 그래서 우리 힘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고개를 <laughs> 은총 밑으로, 은총이 쏟아진 은총 밑으로 들어가서 은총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러고 살아갈 때 그 은총 힘으로 우리가 그 삶이 가능해져요. 그 사랑에 응답하는 삶. 그래서 저는 참 벌써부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 삶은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그분들이 우리들에 대한 그 말할 수 없는 그 사랑에 대한 응답의 삶을 사는 것이 우리의 삶이구나. 그래서 우리가 나를 그토록 사랑하신다는 걸 알면 알수록 그 사랑에 응답하는 삶을 살면 누가 기쁩니까? 우리가 기뻐요. 우리가 기쁘고 얼마나 정말 행복합니까? 그래서 우리들의 삶은 사실 이 사랑에 대한 응답의 삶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응답해도 다 못한다고 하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정말 우리는 응답, 사랑에 대해 <laughs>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니까 너무 감사하고 응답의 삶을 살아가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서 이제 나중에 죽음을 맞이해서 예수님께 어떻게 가겠어요? 너무나 사랑하는 분에게 만나러 가니까 달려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우리가 그렇게 아주 열렬한 마음으로 그분을 만나는 마음으로 죽음을 맞이할 수 있다면 우리는 그보다 더 큰 행복이 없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그런 모습으로 성모님이 그렇게 하셨어요. 성모님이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너무 예수님 보고 싶어서, 너무 예수님 보고 싶어서 그 마리아 발두르다 <laughs> 그분이 쓰신 책에 보면 그렇게 돼 있어요. <clears throat> 성모님이 예수님이 이제 승천하시고 난다, 그 십자가 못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금요일 밤에 토요일을 성모님이 혼자서 최후의 만찬하는 그 다락방에서 베로니카 성녀에게 박아준 성모님 예수님 얼굴 있잖아요. 그걸 벽에다가 붙여놓고 너무 기도하라 하는 거예요. 아버지, 내 아들을 살려주시라고. 너무나 피눈물 나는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내 아들을 다시금 보게 해주시라고, 살려주시라고, 아니면 내 아들을 인도로 나를 데려가 주시라고. 그래서 너무너무 기도를 열심히 아주 애절한 기도를 하시니까 사실 사흘 만에 부활하시면 <clears throat> 24시간을 사흘 만에 72시간이에요. 근데 72시간 만에 예수님 부활하셔야 되는데 사실은 주일날 새벽에 36시간 만에 부활하셨어요. 시간적으로 따지면. 이제 이 뭐 말 따라 하면 사흘이 된다든가 뭐 그러는데, 아무튼 왜 그렇게, 그래 36시간 만에 예수님 부활하신 거예요. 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성모님이 가만히 두면 성모님 돌아가실 것 같아서 하느님이 보시니까 성모님 너무 애절하게 너무나 슬프게 그렇게 아들이 보고 싶어서 피눈물을 흘리시니까 성부께서 빨리 예수님 그 예수님을 부활시켰다고 그렇게 씌워져 있어요. 그 책에 보면. 그래서 그것이 사실일 것 같아요. 성모님이 얼마나 그 아들 예수님이 보고 싶었겠습니까? 그래서 너무나 보고 싶어 하니까 데리고 올라가셨. 그것이 성모성천이었어요. 성모성천의 어떤 그 아주 핵심적인 그 원의가, 그 동기가 바로 예수님이 당신이 하늘나라에 올라가셨는데 그 사랑하는 어머니가 세상에 당신을 너무 보고 싶어하는 그 어머니를 세상에 두시겠느냐 그 말이에요. 그래서 모시고 올라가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랑에 응답하는 삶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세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할 수만 있다면 우리 인류를 위해서 <laughs> 그렇게 많은 무서운 수난을 당한 그것을 다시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고 이렇게 브리지타 성녀에게 이야기해 주셨다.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여러분들은 그만 그런 사랑을 받고 지금 있는 하느님의 자녀들이에요. 그래서 생각하면 우리가 정말 아주 너무나 그 사랑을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극히 자비로우신 구세주께서는 당신의 정의에 의해서 죄인들을 징벌해야 했을 때 당신의 피조물들을 향한 무한한 사랑 때문에 그분은 다시금 그 고통을 받을 수 있다면 지옥의 고통에 비할 만한 그런 고통도 모두 감내하며 받으셨을 것이라고 이렇게 빌지다 성녀는 이야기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복되신 동정 마리아는 창조주 하느님과 영혼들을 향한 사랑으로 가득했기 때문에 지극히 작은 죄에 동의하기보다는 오히려 지옥의 고통을 1000번이라도 기꺼이 당하기를 원했다고. 성모님도 이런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작은 죄를 하나 짓기보다는 지옥의 고통을 1000번이라도 더 당하기를 원했을 것이라고. 그리고 만약 가능하다면 성모님은 이 세상에서나 저 세상에서나 단 하나의 영혼이라도 구하는 데 협력하기 위해서 지독한 <clears throat> 슬픔과 고통까지도 기꺼이 감내했을 것이다. 네. 수많은 성인들도 이와 같은 원의를 지녔던 것으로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성인들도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면 할수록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므로 성령께서는 하나님 어머니의 사랑과 자비에 관해서 그 열기는 불의 열기, 그러니까 성령께서 하나님 어머니의 사랑과 자비에 관해서 그 열기는 불의 열기, 더할 나위 없이 격렬한 불길이랍니다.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그럽니다. 브리지타 성녀. 그래서 성모님의 모든 생각과 말씀과 행동은 성심의 용광로에서, 예수님 성심의 용광로에서 지극히 높은 하늘 위로 훨훨 타오르는 춤추는 불꽃 같다. 성모님 마음, 성모님 모든 삶은 그 예수님의 그 불타는 용광로를 향해서 타오르는 불꽃과 같다. 성모님 그렇게 열렬하게 살아가신 거예요, 이 세상에서. 그 무서운 고통을 당하시면서도 그런 사랑 의식 때문에 아마 그 고통을 견뎌낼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성모님의 생각과 말씀과 행동은 성심 안에서 세라핌 천사들의 가슴속에 있는 것보다 더 큰 사랑으로 불타오른다. 그러나 성자께서 당신의 복되신 어머니에게 하신 거룩한 말씀을 들어봅시다 하면서 이렇게 인장처럼 나를 당신의 가슴에, 인장처럼 당신의 팔에 지니셔요. 이렇게 하면 이제 그게 힘이 다 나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의 경탄할 어머니가 받으신 지극히 영광스러운 특권을 알아봅시다. 통치자가 자신의 신하 중에 한 사람에게 인장을, 중요한 모든 것을 다 허락할 수, 인장을 맡길 때 더할 수 없도록 크게 베푼 이 호의, 성모님이 그 인장을 다 맡겼다는 거예요. 언제 그랬습니까? 돌아가실 때. 그래서 나 인장을 보십시오. 나는 그것을 나의 전적인 권한으로 당신의 손에 놓습니다. 성모님의 손에 놓는다는 거예요. 당신은 그것을 모든 부류와 종류의 봉인된 편지에 적당하게 합당하게 필요할 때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성모님에게 모든 권한을 넘겨주는 거예요. 이것은 왕중의 왕이신 분이 당신의 영광스러운 어머니를 영예롭게 하는 가장 큰 호의이며, 그분께서 어머니에게 <clears throat> 인장처럼 나를 당신의 가슴에 지니셔, 인장처럼 나를 팔에 지니셔 하는 말은 인장을 그렇게 가슴에 팔에 지니시고 당신이 필요할 때 쓰시라는 거예요. 그 권한을 사용하시라는 거예요. 라고 말씀하셔서 이는 마치 그분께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시는 것과 같다. 어머니께서는 제가 받은 모욕적이며 고통스러운 수난으로 지금 제가 제 위치와 왕의 권능 안에, 그래서 이런 수난하신 덕분에, 수난하고 돌아가신 덕분에 부활하시지 않습니까? 부활하신 그 영광과 권력 안에 어머니를 높이고 싶을 만큼 마땅히 대단히 중요한 몫을 어머니는 지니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성모님이 예수님이 이 세상에 살아계실 때 하던 모든 권한, 통치권을 성모님에게 다 맡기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경탄하올 성심의 성모님에게 말씀하십니다. 오, 비길 데 없는 고귀하신 어머니요, 나는 그대에게 나 자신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생명이 없는 인장과 같은 것이 아니라 살아있으며 거룩한 인간의 나 자신을 어머니께 드린다고. 그래서 나를 인장처럼 지니십시오. 나를 그대의 가슴과 팔에 인장처럼 지니셔요. 이렇게 말씀. 그대의 성심에서 나오는 모든 생각과 계획과 원의와 사랑은 나의 성심에서 나오는 모든 것과 같은 덕과 효력을 지닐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머니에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또한 어머니 당신의 손과 팔은 나의 것인 만큼 큰 힘을 지니고 있기에 그대의 자녀들과 그대에게 의지하는 모든 이들에게 모든 이들을 보호하고 지키고 지원하고 얼마든지 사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랑할 수 있는 힘이 그 안에서 흘러나온다는 거죠. 인장 안에서. 그래서 끝으로 나는 그대의 손에 나의 인장과 왕의 정권을 쥐어줍니다. 하면서 그대가 가장 원하는 대로 그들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청혼을 허락하고 관대한 선물을 준비하고 은총을 분배하는 것 등에서 예수님이 하는 것, 하려는 것을 그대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모든 은총을 분배하는 권한이 이런 것들 다 성모님에게 다 넘겨준다는 거죠. 그래서 무엇이거나 그대가 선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대가 무엇을 하든지 그것은 내가 하는 것이며 그대가 인장을 어디에다가 찍든지 어디에 두든지 그것을 내가 두는 곳에 어머니는 틀림없이 그렇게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모든 것은 모든 것 다음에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구세주의 거룩한 어머니가 하늘과 땅 위에 모든 소유를 소유했으며 성모님의 모든 청원을 허락하신다고 선언하시더라도 놀라지 말기를 바랍니다. 예, 그래서 성모님에게 이런 모든 권한을 다 넘긴다. 우리 너무 놀라지 말라는 거예요. 누가 그러셨는가 하면 베르나르도 성인이 그랬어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힘은 마리아 그대에게 주셨으며 지극히 자비로우시고 전능하신 하느님께서는 그대를 한없이 높이 들려 올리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모님에게는 정말 전능하다고 할 정도의 힘이 있으세요. 무슨 힘이에요? 중재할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예요. 하느님 아버지, 삼위일체 하느님 아버지의 모든 능력들이 성모님에게 통해서 그대로 우리들에게 전달되어질 수 있기 때문에 성모님의 전구는 능하다고 전능하다고 할 정도로 힘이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안셀모 성인께서도 성모님 그대는 그분과 함께 전능하신 힘이 되셨습니다. 그 확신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저의 경외하올 예수님, 당신께 무한히 그리고 영원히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어머니에게 그렇게 훌륭한 힘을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저에게 베풀어 주신 이 무한한 자비에 깊이 감사드리며 특히 우리 각자에게 허락해 주신 능력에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로써 우리들이 육적으로나 영적으로 어려움을 당할 때 성모님이 우리를 돕고 지키며 지원할 수 있게 해주셨기 때문에 너무 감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 완전한 사랑의 어머니여, 제 모든 형제들의 마음과 함께하는 제 마음을 보십시오. 제 마음을 완전히 드리오니 어머니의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은 무엇이든지 없애주시고 제 마음을 어머니의 거룩한 마음과 일치시켜 주소서. 그리하여 어머니의 경탄할 성심 다음으로 광채를 내며 열렬하게 타오르는 등불이 되게 해주소서. 아멘. 이렇게 이 아가스를 묵상하셨습니다. 예, 이것으로 이 아가스 묵상 끝내고 우리가 계속 그 3월 18일 날 하는 성요셉 성인 묵상 비정을 여러분들에게 비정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정말 요셉 성인은 너무나 훌륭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프란치스코스 성인의 교황님의 교서입니다. 그것을 묵상하겠습니다. 오셔서 좋은 시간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